안녕하세요. 영업이 끝난 후 이상조입니다. 뜨거움의 반대어라고만 생각했던 차가움이라는 것은 과연 존재할까요? 뜨겁다는 것은 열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. 따라서 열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더 뜨거워지죠. 하지만 차가운 에너지 같은 것은 없다고 하네요. 다만 열에너지가 부족한 상태를 우리는 차갑다라고 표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생각해보면 냉장고나 에어컨 같은 장치는 차가운 에너지를 만드는 장치가 아니라 실내에 있는 열 에너지를 밖으로 내보내서 상대적으로 실내를 시원하게 만드는 장치일 뿐이잖아요. 절대 온도라는 개념이 있는데요. 이때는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들이 모두 움직임을 멈추어서 열 에너지가 하나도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. 결국 영하 273.15도, 절대 온도 0도에서는 더 이상 감소시킬 수 있는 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이보다 더 낮은 온도는 존재하지 않죠. 결국 세상은 원래 차가운 곳인데 여기저기서 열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이라고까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음악도 그런 게 아닐까요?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. 오늘은 홀리스의 노래를 LP로 들어보시겠습니다. 엘비스 프레스리에 의해서 1950년대 후반과 1960년대 초반은 락앤롤의 시대로 문을 활짝 열게 됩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어, 영국 가수들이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바로 주도권이 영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그래서 그 당시 영국 가수들의 미국에서의 대대적인 성공을 우리는 브리티시 인베이전이라고 부르기도 하죠. 브리티시 인베이전 영국의 문화 침공 그 선두에 있었던 폴리스의 노래 *He Ain't Heavy, He's My Brother*를 LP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감상하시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행복한 밤 보내세요. The road is long with a many winding tongue that leads us to who knows where. My brother so He ain't heavy. He's my brother. It's a long, long road From which there is no return Brother He's my